제이야, 제, 춤잘 네, 네, 네. <laughs> 어, 잘한다, 제이야. 춤잘 춰봐. 하트 제이야. 이모가 너 되게 잘한데. 잘했어. 영어, 마저 숙제하고 있어, 딸. 여기 운동장 보여줄까? 음. 누군데 누구게? 김진수 아니, <laughs> 저기, 저, 공찬 사람, 나 말고. 맞아, 링가드. 맞아, 린가드 여기 여삼촌은 그... 프레셔, 어, 프레셔. 우리 그때 밥 먹을 때 왔지? 아, 이따, 이따, 이왔 이따, 이다이이다이다이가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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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따, 이가도따 해줘 우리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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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Now he's doing homework. Homework In English homework. English homework. Very good. Hello. Hello. Your English very good. Thank oh. you. Oh, <laughs> you're be better than daddy now. Yeah, better than daddy. Eh? <laughs> I see you after. See you soon. Bye bye. Bye bye. See you soon. Please. Hey, English good, bro. <laughs>

선수들이 간데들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그게 어, 경기장에서 나왔던 것같아또뭐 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느꼈어. 모두가 다좀 전반전부터 힘들었다라고 생각해. 몸이. 근데 우리가 이겼다고. 어. 그게 지금 가장 중요해. 경기가 조금 그랬지만 그래도 승리했다는 게 분명히 각자 개인들한테 다 자신감이 붙었을 거고 마지막 20분을 생각해봐. 우리 그냥 계속 수비만 했어. 근데. 뭐 디, 디펜스 선수들 뭐 득수부터 제시 다 아, 같이 아, 준비해줬다고. 네. 실점하지 않았고. 아. 그게 중요했다고 생각해. 아. 너무 좋았어. 다음 아, 뭐 경기도 잘하고 승리하면 좋겠지만 딱 지금 가장 중요한 승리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했다 우리가. 아. 다음에 이제 조주 경기 잘 회복해서 아, 그것도 잡고 아. 잘 쉬자. Gracias